Uh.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피씨 화면에 어, 필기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래전부터 썼던 프로그램은 어, 케이스크린펜이라는 건데 어, 케이스크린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이스크린펜 어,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어, 이거는 별도의 설치 프로그램이 없는 프로그램입니다. 실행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네, 예. 하면 지금 프로그램이 활성화됐습니다. 아, 근데 현재 이 지금 주소 나와 있는 어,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 있는 주소는 현재 지금 어, 사이트가 다 쳐져 있고 어, 네이버 블로그에 이제 파일 올라져 있는 주소를 제가 첨부해 드릴 테니까 나중에 한번 어, 필요하시다 그러면 그 주소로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케이스크린펜을 이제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이제 어, 하단에 이렇게 이제 파일이 이렇게 숨겨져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커-, 어, 단축키가 있습니다. 컨트롤 탭, 탭 하시면 지금 화면이 활성화되었죠. 어, 이제 네이버 창에서도 이제 활성화시킬 수 있죠. 네, 여기에서 컨트롤, 만약에 뭐 이제 줄을 긋고 하는 거, 컨트롤 탭을 누르셔서 어, 지금 줄을 이렇게 그으실 수 있고, 그리고 뭐 화살표, 그리고 뭐 양쪽 화살표, 그리고 뭐 도형 그릴 수 있고요. 네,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지금 컨트롤 탭으로 하시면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이거를 지금 이제 캡처 화면인데요. 이게 어, 캡처 화면인데, 여기에서 요거 이제 요 이제 창을 이제 없애고 없애고 이제 캡처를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툴바 감추기 컨트롤 T에서 컨트롤 S 저장하면 됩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저장이 됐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창을 띄우면 지금 요 메뉴판이 없어져서 없어지고 이제 저장이 되었죠. 그럼 이렇게 툴바 감추기에서도 저장이 되고요. 다시 툴바 활성화시키려면 컨트롤 탭, 컨트롤 T. 그리고 이제 막 화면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다시 설명을 하고 다시 그릴 일이 있다. 그러면 화면 그리기 클리어해서 Space Bar 누르면 다시 이제 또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화면을 이제 그리기 모드를 종료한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ESC 하면 아예 이제 케이스크린펜이 어떻게 보면 종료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다시 컨트롤 탭을 눌러야지만 다시 이게 활성화되는 것이죠.
이제 이거는 이제 어, Space Bar랑 탭 같은 어, ESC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화면 그리기 모드, 화면 그리기 모드일 때 그런 거고요. 이제 이렇게 왔을 때는 이제 텍스트 모드가 됩니다. 텍스트 모드일 때는 컨트롤 시프트, 어, 컨트롤 시프트 그리고 탭을 누르면 종료가 됩니다. 네, 지금 텍스트 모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텍스트는 글씨를 육십 하고, 네. 아, 여기 글자가 작네요. 텍스트 모드 실행 중, 이렇게 어, 엔터를 누르면 내려오게 되고요. 탭을 누르게 되면 이 모드가 이제 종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컨트롤 시프트 하게 되면 다 없어지고요. 다시 케이스크린펜 연습 중 이렇게 다시 되는 거고요. 탭을 누르면 모드가 종료됩니다. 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컨트롤 Z를 누르면, 아, Z를 누르게 되면 Z를 누르게 되면 이제 undo가 되는 거고요. 다시 X를 누르게 되면 다시 어, redo가 되는 겁니다. 다시 되살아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클릭하면 이제 메뉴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어, 마우스를 이제 상하 스크롤로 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확대됩니다. 확대되는 거고, 이제 컨트롤 하고 우클릭으로 하면 이렇게 화면이 이동이 되죠. 안에서 우클릭하면 화면이 이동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이제 줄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뭐 긋게 되면 이제 부정확하게 되잖아요. 일직선을 끄려면 어디든 이제 어느 프로그램 쓰시다 보면 Shift, Shift 누르고 선을 긋게 되면 일직선으로 긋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컨트롤 S 누르게 되면 이제 저장이 되는 것이죠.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들이 지금 저장이 되었죠. 네, 자, 이렇게 케이스크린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어, 화면에다가 이제 필기하시거나 판서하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 프로그램을 쓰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 케이스크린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